안녕하세요. 종합설계 11조 엔비디아 Jetson nano 보드를 이용한 임베디드 AI 응용 개발의 발표를 맡게 된 1학번 김기환입니다. 저희 조는 1학번 김기환, 1학번 정태용 이렇게 두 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제 실질적으로 개발에 참여한 1학번 김경민 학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학생은 이제 MI343을 수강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종합설계는 과목 못 듣고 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Introduction. 두 번째, Use Case Diagram. 세 번째, Use Case Specification. 네 번째, Q&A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ntroduction. 저희 제품은 시각이 불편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시각장애인이거나 아니면 난독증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게 책을 읽어주어 독서와 그리고 학습에 도움을 주는 서비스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 이제 저희 프로젝트를 지도해 주신 교수님은 이제 김영신 교수님이며, 일단 제한사항은 필수적으로 Jetson nano 보드를 사용해야 된다는 하나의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두 번째, usecase diagram입니다. 저희 use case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Book to Voice, 두 번째, Change Voice, 세 번째, Book Fixing 기능입니다. Book to Voice인 경우에는 세 가지 기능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Image to Text, 두 번째, Text to Voice, 세 번째, Book Capturing. 그리고 각각 이 세 개의 기능은 이 Validate라는 유효성 검사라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다음 Use Case Specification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Use Case Specification. 첫 번째 기능은 Book Fixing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이제 책을 capturing하기 위해서 이 보드 위에 올려놨을 경우 이 책을 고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 책을 고정해주는 기능입니다. 다음 Book to Voice인 기능입니다. 저희들의 핵심 기능이며 이제 책을 올려두고 이 capturing하여서 음성으로 들려주는 기능입니다. 첫 번째, 이제 책을 이제 capturing하기 위해서 책을 올려놓고 이제 카메라로 capturing하게 됩니다. 그리고 책의 위치, 책의 정보만 빼오기 때문에 이렇게 엣지들을 인식해서 이 부분만 긁어오게 되고 그거를 텍스트 형태로 변환해 줍니다. 여기 있는 모든 글씨들을 다 텍스트로 변환해 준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변환된 텍스트 형태, 텍스트 정보들을 이제 API를 호출하여서 음성으로 사용자에게 들려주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기능들은 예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카메라가 고장났을 경우. 카메라가 고장났을 경우에는 이제 사용자, 이제 하드웨어에 이제 시그널이 아날로그 시그널이 안 들어오던가 아니면 데이터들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에러가 났다는 거 금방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 알림을 띄워서 경고로 알려주게 됩니다. 두 번째, 책 edge detection이 실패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제 빛에 의해서 책이 반사됐을 경우나 아니면 책의 위치가 잘못됐을 경우, 책을 올려놓은 위치가 또 잘못됐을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알림을 띄워 책을 다시 올려놓거나 아니면 빛을 좀 가려가지고 책을 촬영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텍스트 변환 실패인 경우. 대부분 이런 경우에서는 책을 캡처링 했더라도 뭐 사진이 잘 안 찍혔던가 아니면 화질이 이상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텍스트 변환이 실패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도 사용자에게 경고를 띄워서 다시 책을 촬영해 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책 촬영하는 단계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다음은 API 호출이 실패했을 경우입니다. 이 음성으로 변환해 주기 위해서는 텍스트 정보를 이 API를 호출해서 이 음성으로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 API를 호출하고 나서 시간이 너무 오래 지연되거나 아니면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bad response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 사용자에게 경고로 알려주어서 다시 인터넷에 연결하든 아니면 다시 재요청을 하도록 유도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Change Voice입니다. 사용자마다 듣기 편한 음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품은 버튼을 이런 식으로 클릭하게 된다면 이제 다른 성우가 이렇게 배정되어서 이 성우가 음성으로 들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텍스트를 음성으로 들려주게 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계속해서 로테이션 돌면서 이제 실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책을 촬영하기 전이나 아니면 텍스트 정보가 없을 경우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는 경우에는 아무것도 음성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제 성우들의 목소리를 바꿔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경고를 띄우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요청 시간이 너무 길거나 요청이 거부됐을 경우에는 이 API 요청이 거부됐을 경우에는 이게 사용자의 경고를 알림을 띄워줘서 인터넷에 다시 연결하든가 아니면 다시 재요청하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할 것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지금 오프라인 강의로 발표를 하게 되어서 이 question이라는 Q&A라는 부분 넣었지만 지금 부득이하게 이제 온라인 강의가 연장되었으므로 이 Q&A 내용들은 전부 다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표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